아, 저런 아기들이 많이 자라야 되는데, 많이 태어나야 되는데, 이 오작교에 또 다른 사연이, 추억이, 아이고 잘 간다. <laughs> 그래 가야 되는데 어머님들 얼굴을 나오게는 할 수 없고. 안녕하세요. 운동 나오셨어요? 건강들 하세요. 아, 비 온 뒤라서 나뭇잎들은 다 깨끗하네. 방 안에서 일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나와서 자연과 보삼아 종알종알 종알종알 하며 내 살 날도 멀지 않았을 테고 살아있는 동안은 많이 담아놓고. 와, 여기 공사를 이렇게 하느라고 이 돌을 이렇게 까느라고 그랬구나. 이 공사하느라고 오, 좀 다니기 더 좋아졌다. 여기는 또 어떻게 할 건가? 여기 이 길은 또 뭘로 깔 건가? 눈부셔. 이야, 밭에 와, 그 사이에 비가 오니까 상추도 많이 크고, 어머, 좋다. 아이고, 세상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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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역시 사람 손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봐. 얼마나 좋아. 이거 봐. 딸기, 아우, 고추, 토마토, 미나리, 케일, 와, 치커리, 뭐야, 종류가 엄청 많네요. 그거 뭐지? 이게 무슨 쌈? 양상추까지 심었어. 쪽파도 너무 예쁘게 잘 심었네. 우와, 참. 이 엄마들이 농사들을 다 잘한다. 어, 세상에. 와, 진짜 너무 예쁘게 잘했다. 오, 진짜 너무너무 좋다. 너무너무 좋아요. 저쪽 너무 공사가 여기 완전히 끝나려면 언제 끝날까? 오늘은 잔디 깎느라고 시끄러웠구나. 아이고, 자, 여기는 이제.